내 노동에 의해서 수익을 벌어 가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내 노동이 아니더라도 머리 좋은 애들, 특히 이제 머리가 좋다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애들은 참 머리를 굴려서 힘 안 들이고 돈을 벌어간다 그러죠. 그렇죠? 그런 부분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막 아예 그냥 무식하게 그냥 몸으로 그냥 이렇게 하는 분도 있고, 여러 이제 저희가 있지만, 오늘 제가 설명 드릴 부분은 뭐냐면, 똑같이 돈을 벌더라도, 똑같이 돈을 벌어 가더라도 좀 더 현명하게 스마트하게 돈을 버는 방법. 야, 요거는 참 아주 참 정말 이렇게 아주 굉장히 참 이렇게 스마트하다, 현명하게 돈을 벌어 가는구나, 요런 부분. 그리고 첫 번째는 스마트하게 돈을 번다. 아주 현명하게 돈을 벌어간다. 두 번째는 돈을 노동이 아니라 그러니까 직장 생활 하시는 분도 결국에는 노동이거든요. 아시죠, 그죠? 그래서 노동조합이 있는 거고, 내 노동조합을 그 직장이 제공함으로 인해서 한 달 월급이라는 걸 줍니다. 그죠? 그래서 이 노동이 아니라 인세에 의한 인세, 어떤 이 권리에 의한 요런 수익 구도로 요걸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그럼 돈을 벌어 가는데, 돈, 우리 중요한 건 이제 돈을, 어떤 분은 아, 나 직장 잘 다니고 돈 잘 벌고 있는데, 직장 잘 다니고 돈 잘 벌고 있는데, 아, 나는 이렇게 얘기하시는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지금 이 설명을 여기까지 통용해서 여기까지 올라오신 이유도 그렇고 제가 설명하는 이유는 뭐냐면, 돈을, 아, 지금 경제 활동하고 월급 들어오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걸 드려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이라는 게 언제까지 계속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나이 들면 나와야 돼요. 정년이라는 게 있다. 지금은 명퇴, 조퇴 뭐 이렇게 있어서 정말 나이 되면 나와야 되는 어떤 그런 부분들. 그러면 나와서 앞으로 살아갈 일들이 더 많다, 시간이. 그럼 그 기간 동안 뭐를 하고 살 거냐. 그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 대비책이다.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이 대비책이다. 그러니까 직장 생활하고 나와서, 야, 뭔가 대부분 직장 생활하고 나오면 퇴직금 들고 나오죠. 그죠? 퇴직금 가지고, 물론 요즘에는 하도 어려우니까 퇴직금을 중간 정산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럼 막말로 진짜 중간 정산 다 해서 나와서 이제 돈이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렇지 않고 꼭 참고 퇴직금을 갖고 나와서 먹고 놀 수는 없어요. 꽃감 빼먹듯이 계속 그 돈을 또 쓸 수도 없고. 그죠? 그러면 사장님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우리 여기 사장님 같으시면 퇴직금 받아가지고 먹고 노실 거예요? 아니면 80세, 90세까지 산다고 가정했을 때 하나만 제가 질문 드려볼게요. 요거만. 예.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냥 퇴직금 받고 그냥 쓰실 거예요? 아니면 뭔가라도 하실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이제 뭔가를 하죠.
뭔가 하죠, 보통 다.
뭐 통장소리를 하든지 뭐 하죠.
아, 그렇죠. 사장님 입장은 어떤 것 같아요?
안 당해봐서.
아니, 현재 만약 상황이 그런 상황이 왔다 하면 본인 생각이 있을 거라는 얘기지. 사장님 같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뭔가라도 해서 돈벌이를 하시려고 그래요? 아니면은 그냥 가만히 그냥 먹고 퇴직금 받은 걸로 호감 빼먹듯이 돈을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죠?
뭘 해야지.
사람이 일을 하다가 퇴직돼서 나와서 안 하면 사람이 이제 겉늙는다 그러죠, 그죠? 뭔가 일을 다시 일을 해야 된다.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건 그렇게 일을 하다 보면 내가 받은 퇴직금도 결국에는 날리게 되더라. 99.9% 날려요. 이유가 뭐냐? 왜 날리는데? 왜 날리는데? 안 날리는 사람도 있지 않느냐? 거의 99.9%면 단 10명에 9명은 날린다는 거예요. 이유는 경험이 없기 때문이죠. 직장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이런 자영업 경험이 없거든. 그래서 많이 하는 게 시스템 프랜차이즈 형태를 많이 해요. 검증된 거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프랜차이즈도 워낙 종류가 다양해서 실패율이 굉장히 떨어져요. 지금은. 조금 그래도 실패율이, 성공률이 좋다라는 건 퇴직금 갖고 택도 없어요. 굉장히 많은 돈을 갖고 요구를 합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듯이 그런 걸 대비하는 입장에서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을 한번 잘 들어보면, 아, 내가 직장 다니면서 얼마든지 할 수 있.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업 하기 전에요. 저는 뭐요? 저도 직장 생활했던 사람이에요. 저는 준공무원이었어요. 저는 은행이라는 데 다녔습니다. 여기 하나은행 아시죠? 저도 은행 다니다가, 저도 30대 중반에 은행 다니다가 이 사업 설명회 이거 듣고 처음에는 직장 다니면서 저도 이걸 부업으로 했었어요. 그러다가 은행 사표 쓰고 이거를 돈 이제 은행 이제 안 다니고 이걸 주저기로 이제 지금까지 해왔고 지금 한 17년차 지금 하고 있어요. 17년. 네, 2003년도 제가 시작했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듯이 노후를 대비한다 이런 생각을 갖고 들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하나만 더 또 말씀 더 드리자면 고정관념은 좀 버리시고, 고정관념, 내가 갖고 있는 이 고정관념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제대로 볼 수 있는 어떤 해안을 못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그냥 있는 그대로 들으시면 돼요. 예. 저도 올라와서 있는 그대로 말씀을 솔직히 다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이 비즈니스가 왜 매력이 있고, 야, 이거 괜찮다. 야, 이걸 어쩌면은 내 삶을 바꿀 수가 있겠구나. 이런 부분들이 뭐냐면, 이렇게 한번 생각을 잠깐 해보자고요. 사장님이 이게 참 너무 이해를, 이렇게 사장님이 만약에 돈을 버는 데 있어서 내가 뭔가 돈을 버는데 사업이라는 걸 만약에 한다라고 한다면, 최소한의 기본적인 게 첫 번째 들어가야 될 게 돈이겠죠, 그죠? 맞죠?
네, 자본금.
그렇죠. 자본금이지. 자본금 없이 뭔 사업을 하느냐 이렇게 이제 얘기하시는 분 굉장히 많아요. 자본금이고, 두 번째는 그 사업의 분야에 대한 전문성이 있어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 돈이 있고 전문성이 있고, 그 다음에는 내가 하는 비즈니스에 자영업, 내가 비즈니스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떤 인프라, 인력들, 나를 알고 있는 지인들, 인력이 얼만큼 좋으냐에 따라서 이제 거기 이제 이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달려 있는데, 그런 거 없이, 그런 경험 자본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만약에 비즈니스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좋아요? 괜찮아? 괜찮죠? 그죠? 해볼만 하죠? 자, 그러면 가볼게요. 내가 전달하려고 하는 내용은요, 굉장히 심플해요. 아주 복잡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네, 간단해요. 끝나는 거는 한 15분, 20분이면 끝나요. 간단해요. 간단하게 끝났는데 중요한 건 핵심은 그거예요. 아, 돈을 버는데 굳이 내가 노동을 하지 않고도 얼마든지 돈을 벌어갈 수가 있다. 진짜 돈이 있는 사람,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은 소위 말하면 사장, 회장들은 노동을 할까요, 안 할까요? 회장님? 안 하죠. 사장이 노동합니까?
네.
회장이? 어떤 노동이에요?
정신적으로.
아, 정신노동. 아, 인정. 오케이. 맞아요. 육체적으로는 힘들진 않겠죠, 그죠? 맞죠? 근데 정신적으로는 굉장히 물론 스트레스 받겠죠, 그죠? 근데 만약에 사장님, 우리 하는 이 비즈니스가 정신적으로도 스트레스 안 받는다면 대박이겠죠. <laughs> 그죠? 예, 아니, 진짜로. 내가 설명 드릴 테니까, 진짜 맞네. 예, 그럼 사장님 직접 판단하시면 돼요. 사장이나 회장이나 이런 사람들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받지만 실제 육체적으로는 굉장히 편하죠, 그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돈을 소위 말해서 몸뚱아리를 갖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삼성그룹의 이재용이나 이건희라는 사람이 그 사람이 자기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니다, 이거죠, 그죠?
음.
하나님의 목표, 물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많이 받죠. 근데 어쩌면 사장님 들어보시면요, 삼성의 이재용이보다 삼성의 이건희보다 이 사람이 더 벌써 편하고 배부를 수가 있어요. 진짜로. 한번, 아, 정말입니다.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 물론 판단은 사장님이 하시는데, 우리가 이제 이런 게 있어요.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서두가 좀 길죠, 그죠? 왜냐하면 사장님들이 내가 서두를 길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사람이 아까도 그래서 학교를 졸업을 하고 직장에 들어가면 지금 대부분이 영업이죠, 그죠?
네.
맞죠, 그죠? 뭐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어떤 기업의 꽃은 영업이다. 이렇게까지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맞지? A라는 기업이 있으면 결국에는 영업에서 매출을 만들어내야, 맞죠, 사장님? 그죠? 매출을 만들어내야 이익이 발생이 되죠. 매출이 만들어내야 이익이 발생이 되고, 이익이 발생이 돼야 뭐가 만들어지냐면 수익이 만들어지고, 이거 갖고 월급 주고 회사 운영이 되는 거예요. 그죠? 결국에는 매출입니다. 매출. 결국엔 매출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기업 매출이에요. 삼성도 마찬가지 다 매출입니다. 그죠? 근데 이 매출이라는 게 전부 어디서 오느냐? 다 전부 어디서 와요? 뭐에서 온다? 영업에서 옵니다. 맞습니까?
음.
그죠? 인정하시죠? 그죠? 다 영업해서, 영업으로 인해서 이 매출이라는 게 발생이 돼요. 보험도 영업해야 됩니다. 맞죠? 그 다음 또 자동차 세일도 영업해야 되죠. 그죠? 이 세상에 영업 아닌 게 있나? 예를 들어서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식당을 한다. 영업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죠. 우리 집 밥 맛있어요. 여기 먹어보세요. 막 이렇게 영업해야 됩니다. 그럼 멍하게 어떤 사람은 맛으로 승부 본다. 먹어보고 맛있으면 지들이 오겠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의외로 많아요. 지금 그런 저기가 아니다. 얼만큼 다 대부분 영업이라는 얘기죠. 그럼 예를 들어서 영업을 안 해도 이 매출이 오토 자동으로 일어난다 그러면 대박이에요, 대박 아니에요? 대박이겠죠. 근데 이 세상에서 매출이 자동으로 일어나는 게 있을까요? 매출을 내가 영업 안 했는데도 자동으로 막 아예 안정적으로 일어나. 있어요. 있습니다. 그걸 제가 설명드리니까 들어보시고 맞으면 박수 한번 한 세 번 정도 쳐주세요. 첫 번째 뭐냐면 전기. 전기. 이 전기는 누가 판매를 하냐면 공급원이 한국전력공사예요. 줄여서 우리가 뭐라 그래요? 이거를 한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맞죠? 네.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하세요. 솔직히. 한전에서 전기를 공급을 해요. 전기를 팔아요. 그죠? 근데 미안하지만 이 전기는 지금도 지금 여기 지금 우리가 지금 부를 수 있는, 내가 지금 전기를 팔아주고 있는 거예요. 선풍기 돌아가지, 형광등 켜지, 에어컨 돌아가지, 전기를 팔아주는 거예요. 그럼 전기를 파는 입장에 봤을 때는, 한전 입장에 봤을 때는 이 전기라는 상품이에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이 전기라는 상품이 열심히 영업해서 파는 걸까요? 가만히 앉아서 자동으로 팔려나가는 걸까요?
저는
맞죠? 박수 한번 치셔야죠. 맞다면. 세 번. 아, 왜냐? 지금 중요한 거예요. 한전 입장에 봤을 때는 절대 영업 안 합니다. 근데 이 고객들이 알아서 팔아주는 거예요. 매출이 오토라는 얘기예요. 자동이라. 영업을, 만약에 영업이라 그러면 한전 직원들이 와서 이래야 돼요. 가가호호 색깔을 정해서, 아유 고객님 지난번에 에어컨 써주고 전기 이만큼 써주고 한 60만 원 써주셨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음 달에도 또 써주세요. 판촉물 돌리고. 그죠? 전기라는 이 상품 자체가 파는 게 아니라, 영업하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말 그대로 오토가 어디 갔어? 오토가 자동으로 팔려나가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이 한전이라는 데가 개인이 소유한 게 아니라 누가 소유한, 국가 나라가 소유한 거예요. 자동 매출이. 맞죠? 인정하시죠? 그죠? 네. 만약에 사장님한테 이렇게 자동으로 매출이 일어나는 이 상품을 통영에 A라는 동을 하나 놔두치세요. 가져가세요. 사장님 평생 먹고 살아요. 대박 나요. 대박 나요? 대박 안 나요? 그죠? 근데 개인한테 준다 안 준다? 개인한테 줘야 안 줘요? 안 줍니다. 솔직하게 보자고. 또 있어요. 두 번째, 가스. 이거는 한국가스안전공사 들어보셨죠? 이것도 누구 거예요? 나라 겁니다. 그죠? 가스도 자동 매출이에요? 맞아요? 그렇죠. 인정하시죠? 그죠? 왜? 가스 누가 팔아달라고 안 했는데도 아침에 밥 주고 겨울에 가스 보일러 돌리고, 그죠? 세 번째, 수도. 이건 누가 파느냐? 수도라는 상품은 한국수자원공사, 공이 김현달이 물 팔아먹다는 이것도 나라 가지고 있죠. 그죠? 이것도 아침에 일어나면 정수기 물부터 시작해서 빨래, 샤워, 세수하고 출근해야 되고, 그죠? 이런 것들을 전부 우리가 전기가스, 수도통 이런 거를 뭐냐면 실질적으로 파는 게 아니라 매출이 오토입니다. 자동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걸 개인이 할 수 있다 없다? 다 전부 뭐가 붙어요 끝에? 공사, 공사, 공사가 붙습니다. 한국전력공사, 한국수자원공사, 한국가스안전공사 다 공사 전부 이게 개인한테 안 주고 나라가 걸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근데 이걸 개인한테 받으면 사장님 대박이에요, 대박 아니에요? 막말로 제가 사장님한테, 사장님한테 그런 기회가 왔어. 전기나 가스나 수도나 예를 들어 여기가 산남동 일대 사장님 통영에 무슨 동이 있어요? 동 이름이? 아, 사장님 통영이 어딘가?
진주.
진주예요? 아, 진주예요? 아, 진주 남강. 내가 알기로는 진주 남강이 제가 알아. 남강 일대 그 동네가 뭔 동네지? 예를 들자 남강에 뭐 A동, 아, 여기 한 동이 있다. 아, 동 하나 얘기 한번 해보세요, 사장님.
네.
무슨 동? 진주.
그게 남강에 있는 데가 판문동.
판문동. 판문동 일대 전기 사장님 다 판권을 줬어요.
음.
평생 판권을 줬어요. 사장님 대박 나죠? 무조건 잡아야 돼요. 목숨 걸고 잡아야 돼요.
저거.
잡아야죠, 그죠? 아, 됐습니다. 나 안 할래요. 이래요. 아, 솔직하게.
그리고
그럴 이유가 없죠. 그죠? 맞아요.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튼 요렇게 전기 요런 부분이 어떤 상품이 파는 상품이 아니라 팔려 나가 오토 자동으로 팔려 나가는 상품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한번 보자고요. 사장님, 만약에 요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요 세 개 외에 다른 거 자동으로 팔려 그냥 알아서 지가 발 달려가지고 지가 알아서 발 달려서 자동으로 팔려 나가는 이런 상품이 또 말고 있을까요? 뭐 있습니까? 한번 얘기해 보세요.
무슨 전화.
와, 사장님 아시네. 아, 사장님 이래 다 알고 오셨네. 이거 왜 옛날에는 사장님 통신이라는 게 있었어요. 이것도 개인이 아니라 나라 거예요.
네, 공공사.
한국. 야, 그럼 사장님 다 알고 계시네. 한국통신공사 이것도 나라 거였어요. 우리 얘기로는 전신사라고. 근데 이건 지금 누구한테 했어요?
민영.
그죠? 민영이 개인한테 가버렸죠. 그죠? 이 개인한테 줘도 우리 같은 서민들한테 안 주고 누구한테 주냐면 있는 놈들한테 줬어요. 돈 있는 놈들한테. 성경에 최태원이라는 친구 아시죠? SK. 그 다음에 LG라는 구본문 아세요? 회장. 그 다음에 KT. 요렇게 딱, 요렇게. 이 KT는 왜 중간에 들어가 있냐면, 요거 국가 공기업인 거 아시죠? KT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 공기업이에요.
음.
예. 왜 들어가 있냐면, 요 SK와 LG가 여기 사기업이에요. 그죠? 개인 돈입니다. 그죠? 요걸 견제를 하기 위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중간 역할을 하기 위해서. 결국엔 이 통신이 이렇게 개인인데, 이 개인도 일반 개인이 아니라 돈이 있는 큰 거대 기업한테 준 거예요. 그래서 이 기업들이 대기업이고 대한민국에서는 빵빵한 기업으로 지금 현재 자리를 매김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인정하시죠? 그죠? 맞아요. 그러면 사장님 내가 말씀드린 건 이미 벌써 사장님 다 알고 계시네. 전기, 가스, 수도, 통신 외에는 없습니다. 나머지는요 다 팔아야 돼요. 그러면 이거하고 파는 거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이거는 결국에는 안정적인 수입이고 무한대 수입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거고, 차이점이 그래요. 내가 파는 거는요 언젠가는 잘 팔릴 때는 내가 영업을 해서 팔아가지고 내가 이익을 남길 때는 월별로 매출이 달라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잘 될 때는 아싸 하고 못 될 때는 그냥 손가락 빨아야 되고 왔다. 굉장히 불안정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런 매출은 굉장히 안정적인 매출이에요. 요즘 같은 시절에, 요즘 같은 이런 시기에는 경기나 이런 걸 봤을 때는 굉장히 안정적인 걸 추구를 많이 하죠. 그래서 월급쟁이들이 지금 판을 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도 계속 오래 가지 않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안정적인 수익 부분인데 그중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통신, 사장님 제가 전기, 가스, 수도 중에 통신 중에 제일 여기서 매출이 많은 게 뭔지 아세요? 전기일 것 같아요? 가스일 것 같아요? 수도일 것 같아요? 통신일 것 같아요? 통신입니다. 잘하시네요. 맞아요. 왜 통신이 크냐면 사장님이 가정에, 사장님 휴대폰을 지금 한 달에 한 얼마 쓰시는지 모르겠지만 5, 6만 원 쓴다고 하시면 가정에 4인 2세인요 20만 원, 30만 원씩 나갑니다. 맞죠? 그냥 거짓말 안 했네. 그래서 제가 맞는 말하면 박수 치는 이유가 2, 30만 원 나가요. 한 가정에. 어떤 사람은 나 혼자만 10몇만 원 이런 사람도 많습니다. 한 달에 월 2, 30만 원 나가는데 한 가정에 2, 30만 원 나가는데 이거 매달 나가요. 아이고 이번 달만 쉴게, 한 6개월만 쉴게, 이게 돼야 안 돼요? 안 됩니다. 매달 마치 세금처럼 빠져나갑니다. 세금처럼. 세금처럼 빠져나가요. 이게 한 달에 개인, 이게 한 가정인데, 이건 가정에 2, 30만 원인데 개인이 봤을 때는 월 한 5만 원에서 6만 원 이렇게 보자고 예를 들어서. 이 5만 원, 6만 원이 이게 상품이에요. 상품. 이게 상품입니다. 근데 이게 파는 게 아니라 매달 팔아줘요. 사장님도 지금 팔아주고 있는 거예요. 그죠? 한 달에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팔아주고 있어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사장님이 팔아주는 이 요금 5만 원, 6만 원, 7만 원 얼마 쓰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요금에 누군가는 이문을 가져간다는 사실이에요. 그 누군지 아세요? 모르시죠?
정신사상.
통신사 사장. SK, KT, SK, KT, LG. 그렇죠. 그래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지만 이 사람 외에도 또 사장님 내는 요금에서 딱 우리 속된 표현으로 빌붙어가지고 사장님이 내는 요금을 쭉쭉 빨대로 빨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누군지 모르시죠? 그분이 바로 사장님이 개통한 길거리에 있는 판매점이 아니에요. 바로 대리점 사장이에요. 요 사람이 대리점 사장은 이 선경이나 KT처럼 만만치 않게 돈을 벌어가요. 이 사람이. 들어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 우습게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사장님, 요 이동통신 대리점 사장하고 옆에 통닭 치킨집 사장하고 둘이 똑같다고 이 콘 하면 큰일 나요. 어떤 사람은 이거 똑같은 줄 알아요. 천지차입니다. 천지차. 이 선경이라는 기업도 더 엄청난 돈을 얼마나 벌어가는데 제가 한번 볼게요. 한번 보세요.
네이버, 제가 거짓말 하면 안 돼. 있는 그대로 얘기해. 네이버 치면 우리나라 대한민국 이동통신 평균 요금이 나와요. 그죠? 난 저도 말고 지금 얼마 나오냐면 휴대폰 요금 포함, 단말기 포함해서 8만 원, 9만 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는 요금으로 사장님 5만 원만, 아주 겸손하게 5만 원만 내가 잡아볼게요. 5만 원이면, 5만 원 잡으면요. 대한민국 전체 인구가 지금 5,500만인가? 지금 되죠? 5,500만입니다. 지금 전체 인구가. 5,500만 중에서, 아니다. 지금 5천만인가? 지금 얼마죠? 우리나라 인구가? 우리나라 인구가 지금 5,500?
5,500만.
5,500 지금 되죠?
예.
5,500 중에 휴대폰이 개통된 대수가 6,500만 대가 개통이 돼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람 수보다 휴대폰이 더 많이 개통이 돼 있다는 거예요. 이거 사장님 믿어요, 안 믿어요? 이거 뭐 데이터니까 믿어야지. 이게 개통이 됐다고 하니까 믿으셔야 돼요. 데이터가 왜 사람보다 휴대폰 두 대 가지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패드라고 혹시 아세요, 사장님? 패드. 패드 모르시나?
예.
그럼 뭐라 그러지 다른 말로?
태블릿 PC.
태블릿 PC.
예.
아, 태블릿 PC 맞아요. 예. 그것도 전화 되는 거 아시죠? 그거 다 포함해서 6,500만 대 개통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6,500만 대 개통이 돼 있는 데서 곱하기 6,500만 대입니다. 곱하기 한 달에 월에 월 5만 원씩 6,500만 대. 요걸 계산을 해보면요. 계산기가 계산을 할까 못할까? 못합니다. 자릿수가 부족해가지고 조 단위가 넘어가요. 에러가 떠, 에러. 그게 월 통신사들의 매출이에요. 우리나라 국방비 예산하고 맞먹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매출이 매달 매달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천문학적인 금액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 매출을 한 달에 한 달, 연간으로 따지면요, 사실 연으로 따지면, 뭐, 계산, 장난이 아니에요. 계산 못해요. 이 전자계산기가. 특수 계산기를 써야 돼. 이 매출이 월로 일어나는데, 결국에는 이 돈이 SK, KT, LG가 세 명이서 n분의 1로 나눠먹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인정하시나요? 맞죠? 혹시 사장님 이 셋 중에 하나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죠? 어떤 분은 그래요. 나는 이 세 개 중에 없는데 이런 사람들. 그건 간첩이거나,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거나, 간첩, 뭐 이북에서 고려통신이라고. <laughs> 예. 아무튼 3사에 다 들어갑니다. 결국 이 3사가 이런 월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돈을 조 단위를 3사가 나눠먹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 큰 돈을 나눠먹게 하지만 여기에 빌붙어서 먹는 이 대리점도 어마어마한 돈을 가져갑니다. 요걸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이거는 못해요, 우리. 이거는 못합니다. 근데 요거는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아까 얘기했는데 아무나 못하는 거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대리점 사장은요, 사장님이 어느 누구든 개통해서 나감으로 인해서, 어떤 분은 이런 얘기하면 나감으로 인해서 사장님 5만 원을 휴대폰을 요금 납부를 한다. 예를 들어서 내가 당연히 썼으니까, 요금 썼으니까 5만 원 자동이체로 빠져나가. 신용카드나 통장 자동이체로. 맞죠?
예.
딱 나갔다. 돈이 빠져나가는 순간 내가 개통한 대리점 사장님 통장에 7%가 딱 하고 자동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럼 내가 통장에 5만 원 띵동 하고 나갔어. 그러면 7%면 5, 7, 30 얼마? 3,500원이라는 돈이 이 대리점 사장님 통장으로 띵동 하고 들어가 버려요. 3,500원이라는 돈이. 물론 큰 돈은 아니지만 3,500원이라는 돈이 만만치가 않아요. 띵동 하고 들어가 버려요. 그 다음 이게 일회성이 아니라 사장님이 다음 달에 5만 원 또 내. 자동차에 또 요금을 또 내. 그러면 3,500원이라는 돈이 띵동 하고 또 들어가요. 이게 일회성이 아니라 요금을 낼 때마다 매달 매달 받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대리점 입장에 봤을 때는 사장님, 대리점 입장에 봤을 때는 한 사람이면 3,500원이지만 가입자가 많으면 금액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제가 보세요, 사장님. 이 대리점을 그러면 요놈들이, 요 대리점들이 도대체 가입자를 얼만큼 확보를 하고 있을까? 이거는 사실 우리나라의 국회라는 사이트 들어가 보면요, 이 농통신 가입자 현황에 대해서 쭉 열어놨어요. 보면 도대체 이 대리점들이 가입자 수가 몇 명을 갖고 있느냐, 요걸 조사를 해봤더니 우리나라 아까 그랬지만 5,500만 중에 개통된 대수가 몇 대라고요? 6,500만 대가 개통됐다는 그죠? 요 6,500만 대를 구성을 봤더니 1등 제일 가입자를 많이 가지고 있는 대리점이 서울 용산에 1등이 서울 용산에 65만 명의 가입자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 1등이 1등. 65만 명의 가입자를 갖고 있어요. 1위에 1위. 2위부터 쫙 해서 제일 꼴찌, 제일 적게 모집한 대리점, 제일 꼬드바리가 니 몇 명 유치했느냐? 제일 꼴찌가 2만 명. 얘들이 제일 꼴찌. 나머지는 2만 명 다 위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다 합치면 몇 명이다? 6,500만 명. 그러면 제일 꼴찌가 2만 명, 제일 꼴찌가 2만 명. 그럼 아까 제가 말씀드린 5만 원 기준 잡고 7%면요. 대리점 아까 몇 프로 가져간다 그랬어요, 제가? 7%. 5만 원 쓰면 3,500원. 까먹었죠, 사장님? 까먹으셨어요? 예. 네. 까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7%. 그러면 5만 원 기준 잡으면 7%면 얼마야? 3,500원.
예.
2만 명한테 받으면 제일 꼴찌 모집한 얘기하는 거예요? 뭐 중간중에 볼 필요 없이 제일 꼬드바리 대리점이 3,500원 곱하기 2만 명. 요거 계산하면 얼마 정도 나올까요? 한 달, 월 수수료가. 계산됩니까, 사장님?
7, 70만 원?
예?
700만 원?
700만 원, 70만 원 아니면 700만 원, 그죠? 네. 맞아요, 사장님 솔직하시네. 대부분 사람들 이거 딱 보면 한 70만 원, 한 700만 원. 미안해, 계산해보면 얼마예요? 7천만 원, 7천만 원. 계산기 한번 때려보세요. 진짜 나오나 안 나오나. 한 달에 제일 꼴찌 모집한 대리점이 한 달에 7천만 원 수익 벌어갑니다. 이걸 대한민국 전 국민이 유저들이, 휴대폰을 사용하는 유저들이, 사용자가 이걸 안다 모른다? 모른다는 사실. 사장님 오늘 청주 오셨기 때문에 이 사실을 알고 가시는 거예요.